자, 그리고 우리 권은비 씨가 명대사를 배추는 포기 셀 때 하는 말이다.
네. 어.
네.
아.
<laughs> 어떤 상황에서 한 말이죠?
아.
우공비라는 문제집이 있었거든요.
<laughs> 어, 예.
<laughs> 거기 중간에 나오는 거기 중간에 제가 수학 문제를 푸는데 갑자기 이 대사가 보이더라고요.
예, 예. 예.
중간에.
오.
항상 물어볼 때 이 대사를 항상 말해요.
오.
어.
은비 씨 약간 좌우명 같은 것도 있어요? 은비 씨?
이겁니다.
아, 좌우명 이거예요?
네.
야, 배추는 포기 때.
절대 포기하지 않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항상 꾸준하게.
네. 야, 배추는 포기 때. 네. 어.
어.
네.
야.
꾸준함이 저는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정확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꾸준한 것도 중요하고 포기하지 말자라는 마음에 배추는 포기 셀 때 하는 말이다.
음. 음.
근데 또 이게 진지하게 말하면 재미가 없거든요.
아니요, 지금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아, 저, 저, 궁금한 게 이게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말이다.
네. 음.
<laughs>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말이다. <laughs>
아, 그래요?
예, 그게 맞는데 배추는 포기 셀 때, 예.
아, 제가 너무 오래전에, 오래전에 문제집 봐가지고 <laughs> 잠깐 헷갈렸나 봐요.
그러니까요. 저도 보면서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아니, 나, 아, 나 그래서 은빈
아, 네.
어, 생각하긴 했는데.
나쁘지 않네요. 이렇게 바꿔서 말하니까.
아,
선생님?
원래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말이.
네, 그만 웃으세요, 선생님. 선생님, 이제 그만 웃으세요. 네, 선생님. <laughs> 배추는 포기 셀 때 하는 말이다. 권은비의 좌우명.
아니 포기 포기는 배추 셀 때.
아, 네.
<laughs>
포기는 배추 셀 때 한다.
포기는 배추 셀 때 하는 말.
아니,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배추는 포기 셀 때 하는 말이죠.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나는 그 이렇게 넘어가죠.
음, 음, 예, 예, 예.
그,
연애 살기에 대해서 우리 까칠한 푸우님이 남겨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 예. 음.
자연인이 꿈이지만 물질 친화적인 은비님 크크크크크 이러네요.